시세 대비 합리적인 분양가, 소사역 더블 역세권, 수영장, 도서관, 공원을 함께 누리는 아파트, 개별 세대 창고 제공. 구백팔십삼 세대 소사역 롯데캐슬 더뉴엘, 선착순 동호지정 계약 중. 도보 십 분 거리의 소사역을 이용하면 여의도, 강남, 종로 등을 삼십에서 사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. 하루의 마무리로 단지 앞 문화공원에 있는 수영장 어떠실까요? 대규모 수영장은 물론 공공도서관 등 문화시설이 신설돼 프리미엄 라이프의 기준이 됩니다. 또한 지티엑스-B 노선은 물론 금번 발표된 지티엑스-D와 E 노선을 품은 부천종합운동장역은 소사역에서 불과 한 정거장에 위치합니다. 소사역 롯데캐슬 더뉴엘은 소사, 옥길, 항동으로 이어지는 약 사만여 세대의 주거벨트가 완성되는 소사역 세권 개발로 새롭게 변화하는 일대의 중심에 있습니다. 부천에서 누리는 첫 번째 캐슬라이프. 현재 선착순 동호지정 계약 중입니다. 예약하시고 관람해보세요.